수진님들 오신 김에 제가 제의를 하나 하고 싶어요. 지금 제가 댓글을 달아놓긴 했는데 수와진 오라버니들 그, 어, 뭐였지? 그, 그 거기 있잖아 그거 가요무대, 가요무대 파초, 파초 영상인가 거기다 제가 댓글을 달아놓긴 했는데 불후의 명곡 그 레전드 예, 수와진 오라버니 추천하기를 좀 합시다. 우리 여러분 그 운동을 좀 합시다. 그래서 불후의 명곡에 수와진 오라버니가 나가는 거지. 수와진 오라버니 노래들을 가수들이 편곡해서 부르는 거지. 그 수와진 오라버니들이 레전드 그 자리에 앉아 있고. 어때요, 여러분? 이거 그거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될까? 청원을 해야 될까? 댓글에도 좀 그렇게 달고 불후의 명곡 샵 불후의 명곡 해놓고 샵 수와, 수와진 추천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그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 불후의 명곡에 좀 나가셨으면 좋겠다. 그래도 히트곡 많잖아요, 우리 수, 수와, 수와진 오라버니들. 예. 그래서 너무 좋을 것 같은데. 그래서 그 케이비에스 거기에다가도 조금 추천을 좀 하시고, 어, 거기다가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추천하는 란이 있나? 하여튼 그 댓글 쓰는 란이 있다면은 하여튼 거기에 해가지고 그 레전드, 그 레전드석에 우리 수와진 오라버니들 앉혀야 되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? <laughs> 예, 정말 좋은 생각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저기 케이비에스 불후의 저기 케이비에스 그 어디지? 열린음악회하고 파초 그 저기 가요무대하고 이렇게 출연한 그 영상 밑에다가 이렇게 샵 해가지고 불후의 명곡 샵 추천합니다. 이렇게 좀 그렇게 조금 댓글 달리기 운동 좀 할까요? 어때요? 좋을 것 같죠? 예. 그 수와진 오라버니들이 딱 거기 앉아 있으면 너무 감격스러울 것 같아. <laughs> 어, 너무 감격스러울 것 같아. 그, 그거를 우리 수진이님들하고 우리 또 꽃당신님들 합심해서 해주시면 그것이 바로 이겁니다. 고귀한 선물이 됩니다.